그날 전혀 몰랐다. 그 애가 왜 분명 내 탓이야. 내가 얘기를 들어줬다면. 왕따를 당해서 내가 곰처럼 생겼다. 뭔 상관임? 곰아저씨 펀치 맞을래? 왜 애를 괴롭히는? 뭔 상관인데. 고양이 펀치 맞을래? 야, 너무하다. 짐승의 딸, 악마의 딸이라고. 너무하지 않아? 딸아이를 나타나 주어서 가엽게 했다. 엄마가 없는 만큼 외롭지 않도록 나름 노력했는데 그렇게 돼버렸어. 난 여기 오자마자 딸부터 찾아다녔다. 그러나 천국엔 아직 가는지 그래서 여기 가게를 차리고 기다리면 언젠가 만나리라 생각했지. 그런데 멋대로 빙의하지 말아줄래? 아, 그건 <laughs> 실수. 내게도 프라이버시가 있잖아. 부탁할게. 생선의 종류만 안다면. 곰펀치 맞을래? 괴롭힌 새끼들? 뒤지고 싶냐?